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일 청소년 여름 수양회가 리프레시란 주제로 칠월 이십삼일, 이십사일까지 케이디씨에서 진행됩니다. 새학기를 준비하며 영적인 나태함을 이기기 위한 청소년 여름 수양회에 많은 참석 바랍니다. 오늘은 보아스 헌금을 드리는 날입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성도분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공급을 받도록 기도와 헌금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삼십이 기 제자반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제자 훈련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은 비전 플라자 부스 및 사무실에서 신청서 패키지를 받으셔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자격은 등록 세례교인이면서 새일꾼반을 수료하시고 다락방에 참여하시면서 훈련에 성실하게 참여하실 분이며 지원 마감은 팔월 팔일 주일까지입니다. 칠월 십팔일 주일부터 본당 어린이부서 예배 장소가 변경됩니다. 본당 유치부는 사랑채플, 본당 유아부는 백십오 호, 본당 영아부는 백십구 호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 주중 출입 안내입니다. 성도님의 안전을 위해 주중에는 은혜 채플 쪽문을 사용하여 방역기 통과 후에 교회 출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주일 이 부 예배 시에 개인 전화기를 사용하여 오일팔 삼일팔 칠오오칠로 전화하시면 통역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여름 성령 축제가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노록수 선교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을 앙망하라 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할렐루야. 참 그 은혜스럽고 참 성령 충만한 우리 남가주 사랑의 교회 성령 집회에 부족한 제가 강사로 이렇게 초대받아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성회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나 기대가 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한번 주일날 제가 그 교회 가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기 때문에 더 참 그 교회가 가고 싶고 보고 싶고 성도들이 그립습니다. 그때도 많은 분들이 참 말씀 안에서 은혜 받고 기뻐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번 남가주 사랑의 교회 성령 집회에 우리 사람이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보다 더 능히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부어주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역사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전무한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이번에 기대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곧 찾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여름 성경학교 브이비에스가 팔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Destination Dig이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올해 현장에서 진행되는 브이비에스에 자녀들을 재미있는 말씀과 프로그램으로 함께 띄워주실 손길이 필요합니다. 자세한 등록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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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에스알씨씨 닷 티비 슬래시 비비에스 이공이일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킹덤 패밀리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올 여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자녀들이 교회에 나와 브이비에스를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범람하는 미디어의 정보 속에 빠진 우리 자녀들을 위해 예수님이 말씀에 숨겨두신 진리의 보물을 찾아 나서는 이천이십일 년 브이비에스 Destination Dig이 진리를 찾아서란 주제로 온라인과 현장 동시에 하이브리드로 진행됩니다. 믿음을 자라게 해주는 말씀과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예배, 보석 같은 진리를 찾아 나서는 스테이션에서 우리 자녀들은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마음의 복음을 새기어 진리를 붙잡는 제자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팔월 오일에서 칠일에 진행되는 이천이십일 년 브이비에스 Destination Dig에서 우리 친구들 꼭 만나요.
이태훈 집사님, 이인옥 권사님의 장남 이재현 군과 박영욱 집사님, 김성희 권사님의 장녀 박현정 양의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이상영, 이연휘 집사님의 장남 차슬리 군과 최동규, 최순자 집사님의 장녀 최다솜 양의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소천 소식입니다. 박성민 집사님, 박명현 권사님의 부친 고 박일용 목사님께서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박범성 장로님의 아내 고 박대자 전도사님의 추모 예배를 칠월 십칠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은혜채플에서 드립니다. 각종 모임 및 선교 소식은 주보 광고를 참고하시거나 사랑닷컴에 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